그거 많이 하면 더 좋아. 자, 출발. 좀 빨리 가다가. 자, 십일자 하고 비행기 피고 다운. 반대, 팔 반대. 자, 엉덩이 들고. 자, 반대로 다운.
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천 번쯤 상상해봤어. 근데 오늘도 천 번 하고 한 번 더 고민 중. 막상 네 앞에서 네 꽁꽁 얼어버렸다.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했어. 아, 아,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눌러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어쩌니.
야, 더 뛰어, 누리야. 누리야, 더 뛰어야 돼, 앞으로. 그렇게. 그러고. 자, 네, 오, 이누리.
거울 앞에서 새벽까지 연습한 인사가 손을 들고 웃는 얼굴을 하고서 고개를 숙였다.
자, 한 픽 잘해.
아, 아, 아직도 준비가 안 됐나 봐요.
이누리, 한 픽. 효과 먹을 거야? 출발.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좋아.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눌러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자, 정강이 대고 쭉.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데 속이 활짝 뒤집히고 이쯤 왔으면 눈치 챙겨야지 날 봐달라고요.
정강이 대. 가슴 숙여야지. 다운. 에헤, 머리 반대. 다운. 에헤, 머리 반대.
좋아한다 너를 좋아한다 좋아해.
머리 반대. 말도 예.
너를 많이 많이 좋아한단 말이야. 벅차오르다 못해 내 맘이 쿡쿡 아려와. 두 번은 말 못해 너 지금 잘 들어봐. 매일 고민하고 연습했던 말 좋아해.
자, 엉덩이 들고 비행기. 어, 지금 좋아. 자, 엉덩이 들고 비행기. 지금 좋아. 엉덩이 들고 비행기. 자, 엉덩이 들고 잘한다. 비행기. 엉덩이 들고 비행기. 똥 쌌어. 엉덩이 들고 다리 모으고 다리 모으고 비행기. 잘했고. 엉덩이 들고 다리 모으고 비행기. 잘했고. 엉덩이 들고 비행기. 어, 이제 잘한다, 야. 엉덩이 들고 비행기. 오케이, 하키스탑. 오! 제 점수는요, 백 점! 화이팅!
파이팅.
잘했어. 뿌잉뿌잉.
예?
뿌잉뿌잉. <laughs> 하키스탑! 하키스탑! 오! 하키스탑. 빵점!
저는요?
백 점! 하키스탑 할 때 엉덩이 들어야지. 혼자 인사하나요?
안녕하세요.
크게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나, 네가 내 손을 꽉 잡고 있구만. 어? 잡지 말라면서 네가 나 꽉 잡고 있고.
해병 등장. 두둥.
어, 왼쪽. 어, 오른쪽. 좋아. 어, 왼쪽. 좋아. 어, 오른쪽 머리 더 내려. 어, 왼쪽 머리 어깨.
I don't wanna die or fade away.
일어나고 오른쪽 머리 어깨. 일어나고 왼쪽 머리 어깨.
I just wanna be someone.
오른쪽 머리 어깨.
I just wanna be someone.
왼쪽.
Dive and disappear without a trace.
엉덩이 들고 왼쪽 머리 어깨.
I just wanna be someone.
엉덩이 들고 오른쪽 머리 어깨.
Well, doesn't everyone? And if you feel the great dividing, I wanna be the one you're guiding.
왼쪽 머리 어깨. 엉덩이 들고 오른쪽.
'Cause I believe that you can lead the way.
엉덩이 들고 왼쪽 머리. 엉덩이 들고 오른쪽 머리 안 내리네.
I just wanna be somebody to someone. Oh, I wanna be somebody to someone.
자, 오른쪽 왼쪽 머리 내려야지.
Oh, I never had nobody and no road home.
오케이, 멈추세요. 엉덩이 들고 왼쪽 머리 어깨 붙이고, 엉덩이 들고 왼쪽 머리 어깨 붙이고, 자, 오른쪽 숙여.
I wanna be somebody to someone. And if the sun starts setting, the sky goes cold, and if the clouds get heavy and start to fall, I really need somebody to call my own.
엉덩이 들고 왼쪽 왼쪽 왼쪽.
I wanna be somebody to someone. Someone to you.
엉덩이 들고 오른쪽 숙여.
Someone to you.
엉덩이 들어. 오른쪽 숙여.
Someone to you.
어, 잘한다. 엉덩이 들어.
Someone to you.
숙여. 엉덩이 들어.
띠리리.
I don't even need to change the
어, 주선이도 잘하네.
어? V자를 크게 해야지.
I'll make the moon shine just for your view. I'll make the starlight circle the room.
리리리리리리리리.
And if you feel like night is falling, I wanna be the one you're calling, 'cause I believe that you can lead the way.
오, 제일 높아. 오, 자, 오, 엉덩 하고.
I just wanna be somebody to someone.
그렇지.
Oh, I wanna be somebody to someone.
일어나고, 일어나, 확 일어나. 다리 모으고 다음.
Oh, I never had nobody and no road home.
은원아, 엉덩이 똥 싼다.
I wanna be somebody to someone.
은원이 똥 싼다.
And if the sun starts setting, the sky goes cold, and if the clouds get heavy and start to fall, I really need somebody to call my own.
그렇지. 비행기 더해, 비행기. 엉덩이 들고 다음. 확.
I wanna be somebody to someone, someone to you, someone to you, someone to you, someone to you.
아, 루리 이제 다리 좀 모아. 다음. 유담아, 또, 또. 은원아, 엉덩이 들어. 또.
The kingdom come, the rise, the fall, the setting sun, above it all.
유담이 비행기 안 하네.
I just wanna be somebody to you.
비행기, 비행기 확 해. 머리, 머리.
I just wanna be somebody to someone.
다 멈춰.
Oh, I wanna be somebody to someone.
어.
Oh, I never had nobody and no road home. I wanna be somebody to someone. And if the sun starts setting, the sky goes cold, and if the clouds get heavy and start to fall, I really need somebody to call my own. I wanna be somebody to someone, someone to you, someone to you, someone to you,
봐봐.
someone to you, someone to you.
진짜 너 한 번씩 비행기 많이. 다리 모으고. 자, 빨리 따라가. 은원아, 따라가야지. 비행기 많이 하고. 어우, 이루리 잘한다. 일어나고. 어, 유담아, 비행기 좋다. 어, 근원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들어. 정강이 좀 돼, 정강이. 근원아, 정강이 돼, 정강이. 비행기하고. 루리 다리 보, 다리, 다리 모아. 유담이 비행기 많이 해, 더해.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자, 엉덩이 들고 비행기. 어, 뒤로 누워준다. 넘어와.
아니, 십일자로 턴해야지. 유담아, 바짝 따라가. 가슴 숙이고. 가슴 더 숙여. 자, 오케이. 엉덩이 들고 하키 스탑. 엉덩이 들고 하키 스탑. 하키 스탑. 똥 쌌습니다. 하키 스탑. 잘했습니다. 이루리는 엉덩이 하키 스탑 할 때 엉덩이 안 좋습니다.
오늘은 그대 모습이 아주 즐거워 보여요. 그대의 두 손에 담겨진 빨간 장미가 함께 웃네요.
잘 안 보인다.